저희가 오늘 그 사법부에 대한 이야기 많이 나눴는데, 아, 이게 언론에 다 공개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예.
특히나 그 김건희 같은 경우에는 영상이 아주 짧게만 공개가 됩니다.
그쵸. 그렇죠, 그렇죠. 음음.
아, 그래서 아, 지금 이런 재판들을 모조리 다 들어가고 있는 두 기자가 있습니다.
어 그래요? 네.
두 기자와 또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자, 며칠 전에 이제 저희와 함께 했던 기자들인데요. 이 분 뉴스.
아 네네네.
예, 지금 아마 이제 우리 검사님은 처음 보는 얼굴일 텐데요.
아, 예, 예, 예.
재판에 다 들어갑니다, 이분들이.
어,
음.
그래서 우리에게 공개되지 않은 이야기 중에 하나가 그 노상원이 아시죠?
예, 예.
노상원이.
노상원.
노상원 재판은 진짜 그야말로 비공개로 다 진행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런데 그 종이 절단기, 종이 절단기 기억나시죠?
아.
종이 절단기를 챙겨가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근데 그 용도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냥 추측만 했지
어,
예.
그것과 관련된 증언이 나왔다는 사실 몰랐죠.
못 들었어요.
그거 나왔어요.
그렇죠.
재판정에서.
용도가 뭐예요?
용도가 아, 손가락을 자르는 고문용이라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아, 아, 진짜 미쳤구나.
예, 미쳤어요.
음.
진짜 미친.
그것이 실제 재판정에서 얘기가 나왔거든요. 그런데 저도 몰랐어요.
어.
이 두 분을 통해서 저희가 알게 된 겁니다. 한 분 한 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강지호 기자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논문을 포기하고 내란 재판을 다니고 있는 이분뉴스 강지호입니다.
아, 내란 재판 중에서도 본인에게 할당된 재판은 어떤 재판입니까?
아, 저는 지금 지귀연 재판부가 맡고 있는 윤석열, 김용현, 그리고 이제 조지호, 그리고 뭐 한덕수 재판, 갈 수 있는 재판 우선 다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지귀연 전담이군요.
예.
네, 맞습니다.
그 양이 너무 많겠네요.
아, 그래가지고 제가 못 들어가는 것은 대호한테 지금 부탁하고 있습니다.
어, 자연스럽게 만나보겠습니다. 김대호 기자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핵심만 딱 짧게 전하는 김대호 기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김대호 기자님은 주로 들어가는 재판이 어떤 재판입니까?
네. 주로 김건희 재판 전담하고 있는데요.
아 김건희.
어,
어우, 매불쇼 나와가지고 김건희 재판 이야기를 지난번에 했더니 요번에 중계가 화가 떨어졌잖아요.
어. 네, 근데 짧게 나왔어요.
아, 그래서 그 부분도 오늘 뭐가 문제인지 정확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오, 어, 좋다, 좋다.
어 네네네네.
아,
어, 나 이게 좀 답답했거든.
어.
앞에 그냥 등장하는 것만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쵸.
아, 말은 중계인데 무슨 중계야?
어 마스크 쓰고. 어.
그렇지, 공개된 거는 딱 요 정도거든요. 잠깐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본 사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고인 입정하시라고 하시죠.
근데 조금 변한 것 같아요, 외모가.
예, 일단 착석해 주시고요.
아니, 체격이 상당히
예,
예, 저도 그런 느낌이 좀
건장해졌어요.
예.
있습니다.
어, 지난 기일에 김기현 씨, 이정필 씨, 정지원 씨에 대해서 증인 신문 진행을 했습니다.
예.
음.
이게 일 분 오십 초만 공개가 됐어요.
짧아요.
근데 뭔 중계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김건희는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그리고 명태균에게 무상으로 여론조사 제공하고 그 대가로 공천을 준 혐의, 그리고 통일교로부터 명품 받은 혐의 등으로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그 재판의 모습인데, 요게 이제 너무 짧게 나와가지고 지금 언론 보도되는 내용으로는 어떤 내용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 김건희 변호인 쪽에서 뭐 피고인이 출정할 때 어지러워서 몇 번 넘어졌다던데 지금 상태가 안 좋은 것 같다. 돌려보내면 어떠냐. 이렇게 재판부에 요청을 하니까
음,
예.
재판부가 들어주진 않았고요. 혹시 누울 수 있는 장치가 있냐. 그렇게 하면 계속 진행을 하겠다. 그래서 침대 형태의 들것이 들어왔고 그 김건희가 이제 그 법정 옆 피고인 대기실에서 기댄 상태에서 재판에 임했다.
음,
이런 보도가 있고요. 어, 이 재판에서는 건진의 그 문자 있지 않습니까? 윤영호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 하고 나눴던 그런 문자 등이 또 제시가 됐다.
네, 네,
뭐 요 정도 이렇게 보도가 되고 있어요.
음, 네.
음.
자세한 내용은 좀 보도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 김기현 관련한 이야기가 나오니까 또 아파했다고 하던데.
또 그렇죠. 아파했다라고 하죠. 예.
어,
그러니까 뭐 문자가 나오면은 좀 많이 아파하는 것 같아요.
많이 아파.
아, 저번에도 그랬잖아, 저번에도.
예, 예, 예.
말씀
어, 문자 알레르기
예.
좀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있습니다. 네.
예.
지난번에 아파했을 때도 도이치모터스 그 이 차 주포,
네.
최강자.
예, 이 땡땡 씨, 이모 씨의 문자가 공개됐어요.
예.
음, 그,
그렇죠.
내 이름이 알려졌어. 나 이제 도이치에서 손 뗄래.
음,
그러니까 오히려 내가 더 지켜주고 싶은 사람이야.
음,
아, 맞아요.
라고 김건희 씨 문자가 공개됐어요.
예.
네.
그러자 갑자기 이렇게 막 머리가 아프다고 하면서 퇴장했죠.
그렇습니다.
그럼 요번에는 어떻게 퇴장을
예.
어, 어.
했냐? 야, 그동안 명태균 여론조사를 거부해왔어요. 자기들은 부인해왔단 말이에요.
음,
우리가 대선 캠프도 있는데 명태균 같은 여론조사를 우리가 왜 받냐. 근데 명태균 씨가 막 충성충성하면서 카톡 보내게 쫙 나와요.
음.
그러니까 또 갑자기 머리가 지끈하게 잡기 시작합니다.
아,
그러다 통일교 목걸이 부인했어요. 근데 영수증 딱 재판부에 제시되니까 갑자기 이렇게 수그러들기 시작해요.
네. 어, 아,
그러다가 이제 통일교 관련돼서 문자 김기현 이야기 나오니까 어 자기야 나 이제 못 받겠어 돌아갈래 약간 요렇게 되면서
음. 아,
아.
핵심적인 게 나오면
아,
아.
쓰러집니다. 이게
아, 물증이 나오면은 몸이 많이 아프군요.
아, 패턴이네, 패턴.
그렇죠.
아, 물증.
예.
오전에는 지지자들한테 막 이렇게 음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고 쌩쌩했어요.
어, 그러셨어요? 아, 생생했어요?
아 그렇다니까요.
어, 그래요?
지금 봐봐요. 지금 몸집이 벌크업 됐잖아.
오.
쌩쌩하다니까요.
<laughs> 벌크업 모르겠습니다.
어.
벌써.
아, 벌크업은 잘 모르겠어요.
아, 좀 표현을 그렇습니다.
예,
아, 예,
취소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아무튼 쌩쌩하다.
어, 네. 아니, 근데 실제로 딱 보니까 그 전과는 좀 몸이 달라진 거를 느꼈어요.
네.
아니 저희가 이 짧은 영상으로 봤을 때 확실히 달라지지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않았습니까?
그 저 안에 패딩 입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완전히 그냥 체격이 체격 자체가 건장해진 것
어.
뭔가 그런 느낌이에요, 실제.
같은데?
껴입어서 그런 게 아닐까 싶은데.
저 안에가 패딩이야, 패딩.
아니, 아니 근데 얼굴도 좀 뭔가 건장해졌어.
아, 좀 그렇죠.
아니,
좀 쪘나?
아니
아니 제가 실제로 봤거든요.
예.
봤는데 처음에 대호가 들어갔을 때 기자들이 웅성웅성 거렸다라는 거예요. 어?
음
김건희 맞아? 근데
어.
어,
저도 실제로 그 다음 길에 봤거든요.
예.
거봐.
당첨이 돼서.
어, 어,
근데 확실히 이, 그 이전에 나왔던 그 김건희의 모습이 아니더라고요. 확실히 변했습니다.
그래. 그래, 자기 집 찾아가면 편하다니까.
어. 어.
편해.
그냥 아, 나는 사전 인포메이션은 전혀 없는데 그냥 의학적인 상식을 전달을 하자면
네.
예.
네.
우리가 이제 가끔 안면 거상술이라는 거를 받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안면 거상술을 하면은 이게 이게
예, 예, 예. 예, 말씀하세요. 예.
전문적이다.
째고 땡기는 거잖아, 이렇게.
예.
근데 이게 어, 짠 데를 안 보이게 하기 위해서 주로 귀 뒤나 이런 데를 찢는데, 근데 이게 귀 주변이 림프절이 그렇게 많이 지나간대요.
음.
음.
그래서 거기를 쬐다가 꼬매면 림프절이 일부 많이 막히는 거야. 근데 림프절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 노폐물 같은 거 순환, 그러니까
어.
예.
우리 인체의 하수관 같은 역할을 해서,
네.
아.
근데 림프절에 문제가 생기면 이게 붓는다는 거야, 사람이.
아, 네.
예.
노폐물이 빨리 원활하게 이 빠져나가질 않아서.
예. 이 예.
네.
어, 아니 그냥 의학 상식으로 알아두라고 내가 하는 얘기예요, 이거는.
아, 우리 검사님 요즘 뭐 의대 준비하세요?
예.
아니 그건 아니고 내 주변에 의사들이 많거든.
어. 아, 그래요?
아, 예.
어, 누가 그런 얘기를 하- 하더라고요.
어, 아, 진짜 그런 얘기가 있어요. 아, 뭐 이번 케이스에 뭐 해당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런
예.
아, 나도 그건 모르지. 근데 예, 예, 예.
전문의한테 들었다는 거죠? 예.
의학 상식 정도로만.
예,
예, 상식.
예.
상식적으로.
네.
요즘에 출입하는 기자분들은 이제 그런 게 이제 익숙하잖아요. 자주 보니까. 그거보다는 오늘도 양말색을 무슨 색을 신고 나왔나. 그거 봅니다.
양말? 왜?
음, 그게 특이한 게 그 대호가 들어갔을 때도 분홍색 수면 양말을 신고 왔거든요.
왜요?
근데 제가 그 다음 길로 갔는데도 분홍색 수면 양말을 두 번 신고 왔어요.
어. 음.
근데 이게 우연은 아닐 거 아니에요. 좀 의도적인 게 아닌가.
무슨 의도요?
왜 그러냐면 이 재판장에 나가고 양복을 입고 나오잖아요.
예.
네.
근데 양말을 분홍색 수면 양말 신는 게 좀 이해가 안 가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김건희가 이렇게 나왔을 때 이 분홍색 수면 양말 신는 게 뭔가 좀 의도가 돼 있을 것이다.
음.
그 무슨 의도요?
뭐 예를 들면 뭐 분홍색 관련해가지고 상당히 뭐 많은 이야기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어.
특히나 양재천 같은 경우에서도 거기가 분홍색으로 막 축제하고 그러거든요.
어.
당시에 그런 거 했을 때 약간 주술과도 연관이 있지 않을까.
아, 그래요?
그 분홍색 썰이 좀 있긴 하더라고요.
예.
예.
양말 얘기 듣자고 두 분을 왔는데.
그런 거예요? <laughs> 그 양면 양말 이거 안면 거상 이게 뭔 오늘 예.
아, 이 진짜 이 귀한 시간에 내 이 두 사람 얘기를 들으려고 앞에 거 빨리빨리 쳐냈는데,
예, 예.
빨리빨리.
어, 양말 얘기를 또 핵심으로
자, 그럼 바로 핵심으로 들어가서.
아, 예, 예.
가야죠. 핵심으로.
중계를 그동안 왜 안 했는지는 저도 살펴봐야 되겠지만
어, 어, 예.
아하.
지금 중계의 문제가 뭐냐.
예.
아, 지금 나오는 증인들의 계좌번호, 전화번호부, 이름이 공개되면 치명적이다라고 중계재판을 앞부분만 하는 거예요.
음. 음. 네.
자, 그럼 다른 재판부는 어떻게 하냐?
아니, 이거 편집해서 내보내잖아.
그렇죠.
어.
그게 지금 사실상 편의를 다 봐주고 있는 거예요.
아니, 그 왜 그렇게 해, 김건희한테.
그래서 자꾸 얘기를 해야 돼요, 여기서. 그거 하면 안 된다.
아니, 근데 지금 요새도 그 중계 영상 이게 빨리빨리 안 나와갖고 나는 아주 미치겠거든요.
음, 그렇죠.
방송 준비하는 입장에서. 그러니까 아마 이제 그런 것들을 다 편집해서 내보내느라 그렇게 하는 걸 거야.
그렇죠.
음.
아니, 김건희는 뭔데 왜 안 하는 거야, 중계를.
원래 이 중계를 안 하는 게 지귀연 재판부 같은 경우에는 정보사라든지 칠공칠 같은 경우 원래 안 내보냈습니다.
네.
근데 김건희 같은 경우는 사실 이렇게 특별한 그런 군사적 사유가 없지 않습니까? 기밀이 없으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중계 재판 전부 다 하라고 좀 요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우리가 궁금한 거는 당시에 명태균과 김건희가 어떻게 뭐 이야기를 나눴는지, 그리고 이제 뭐 그래프 목걸이라든지 이런 게 어떻게 전달됐는지 이런 것들이 궁금한 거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이 중계재판에서 그런 증인들이 어떤 증언을 하는지 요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모르는 내용, 어떤 내용들이 좀 나왔습니까?
방금 이야기 드린 게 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카메라 빠지고 같이 빠졌나 보네. 야, 같이 빠졌. 야, 카메라 빠지고 바로 빠졌나 봐.
분홍색 양말만 들었어.
아니, 아니, 핵심을 다 이야기 드렸어요.
분홍색 양말.
카톡 메시지 명태균 충성충성 나왔다.
어. 아, 충성아.
어, 김건희가 부인했지만
아, 예.
음.
충성충성 나왔고,
어.
아.
통일교 측 그래프 목걸이 나왔고,
나왔고.
아.
이제 김기현 문자와 이런 거 관련되는 게 이제 다음에 나올 차례예요.
음. 다음에 나올 차례고.
아, 예, 예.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김건희 재판이 사실상 이제 내란 재판 끝나가지 않습니까?
네.
예.
이거는 국민의힘 정당과 관련된 것들이 쭉 나올 수가 있어요.
아, 그렇죠.
아, 네네.
그래서 중계에 대해서 좀 예민했던 게 아닌가.
아, 아, 그 합리적이네.
음. 예.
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럼 우리 강지호 기자.
네.
아니, 지금 인정신문 하는 자리가 아니고, 어?
아, 예, 예. <laughs>
아.
아, 지금 재판 받으러 왔냐고.
바로 들어가야 돼.
왜 이분
어.
어.
뉴스인지 알고 아, 끝난 거 아니죠?
아, 예.
자, 인정신문이
<laughs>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왜 이분 뉴스인 줄
아니고,
네.
알았어.
정신, 정신 차려야 돼.
아, 우리가, 아, 우리에게 전달되지
어, 예, 예. 아,
시간이 없어요.
않은, 우리가 모르는 독점적 정보를 얘기해달라는
더 있는 거죠? 예, 예, 예.
아,
거예요.
잘못했네. 삼 분짜리 콘텐츠를 요구하고 있잖아 지금.
아, 죄송합니다. 네.
아, 예.
그러면 저는 오늘 들어간 내란 우두머리 삼십, 아, 삼십 자 공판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오전에 있었던 재판이었거든요.
아, 오늘 오전.
아, 오전, 오전,
아, 그럼요.
어, 이건 아예 몰라요.
어, 오전, 오전.
좋아, 좋아.
예, 예.
예.
어, 아예 몰라.
그런 거 해야 돼.
오늘 증인으로 홍장원이 나왔습니다.
아, 또 나왔어요.
예, 이제 반대 신문을 했는데
어.
음. 예.
원래는 첫 한 길만 잡았는데 변호인 측에서 네 시간 정도 더 신문을 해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한 번 더 나왔어요. 근데 오늘 내용 중에 중요한 게 뭐가 나왔느냐?
어, 네네.
당시에 그 일 차 메모 있잖아요.
네.
지렁이 글씨였다.
네네네네, 지렁이. 예, 요거.
당시에 그 여인형과 전화를 통화를 하면서 작성을 했는데 이게 계속 윤석열 측에서 뭐라고 주장했냐면, 야, 이거 대학생들도 지렁이 글씨라고 하면서 티도 만들어
음.
예, 놀린다, 조롱한다.
입는다. 완전 조롱을 했었거든요.
맞아요.
예.
근데 이제 오늘 홍장원이 나와서 무슨 얘기를 했냐?
어, 어.
그거 잘못된 거다. 그건 내가 인터넷에서 그냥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제출한 거다.
음. 음.
왜 그러냐면 말로만 하면 설명하기가 어려우니까 설명을 돕기 위한 그런 자료였다.
네. 음. 어, 그렇지.
이렇게 주장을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내가 내가 맨날 얘기했잖아. 그 도식화한 거라고.
이거를 우리는 추측을 했는데 홍장원의 입에서 오늘 아예 나오게 된 거죠.
음.
그렇게 경위가, 경위에 대해서.
그렇지. 아, 잘 돼.
그렇죠.
야, 내가 그 지난번에도 이걸 내가 설명했거든요.
음. 음.
계실 때 했나?
네.
어, 이거는 설명 그러니까 이해를 돕기 위해서 도식화한 거라고 했더니 댓글에 몇몇 놈들이 저 새끼 알지도 못하면서 헛소리 짓거린다고 난리가 난 거예요.
아, 아,
근데 그걸 오늘 홍장원이 직접 말을 한 거예요. 실제로 내가 다운로드 받았다.
그렇지. 어.
실제로는 뭐였냐? 이 하얀색 종이에 에이포 용지보다 작고 당시에 에스비유 우크라이나 안보정보부가 적혀져 있었다라고 증언합니다.
음.
실제로는.
제가 그래서 지난번에 얘기했지 않습니까?
아.
여기서 유일하게 최욱 선생님만 맞다고 얘기했잖아.
그렇지.
오늘 윤석열 변호인단 어땠는 줄 알아요?
그렇지. 어, 어떻게 했어요?
어, 이 노란색 거 본인이 쓴 거 아니에요?
어.
인터넷에서 다운받은 건데. 그러니까 어머머?
어. 그 봐.
어머머? 왜? 자기들이 그동안 이거 우겨왔거든.
맞아. 어.
아.
인터넷에서 다운받은
아.
그렇지.
거다.
어어어.
아, 근데 이상하게 내가 언론을 다 찾아봐도요. 네. 이게 근데 헌재에서 한번 다뤄졌었어요.
맞습니다.
음.
네.
요게. 이번에 그 윤석열이가 이거 관련해갖고 홍장원 앉혀놓고 막
지렁이
음.
지렁이 뭐 홍장원 지렁이 검색하면 한다고 막 날리고 막 웃고 떠들고 난리가 났었어요.
어어어.
그렇죠.
조롱하고. 근데 음. 언론도 그냥 그 자체로만 이렇게 전하더라고.
그렇죠. 예.
그거에 대한 의미를 해석을 안 해주는 거야. 내가 다 찾아봤어. 진짜 없더라고.
음음.
그래서 내가 욕을 많이 먹었어.
음.
진짜.
아.
꺼져라, 너 뭐하는 새끼냐. 어, 지렁이 같은 새끼다. 난리가 났었어. 이제 됐지? 아, 오늘 좋았어요.
아, 그럼요.
아,
저희가, 저희가 또 근거를 또 제공해 주지 않습니까?
아, 너무 행복하네. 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야, 앞으로
<laughs>
네.
재판 바깥으로 가자.
아, 그렇지.
<laughs>
내가 얘기했잖아, 그거.
네.
네.
아, 고맙습니다. 그리고요.
아, 그리고 이제 메모장에 관련된 이야기가 또 한 가지 나왔었는데 이 삼 차 메모입니다. 당시에 이 홍장원 일 차장 보좌관 이름을 요구를 해요. 왜 그러냐면 이 차 메모를 정필로 적으라고 한 보좌관이 있었거든요.
네네, 시켰죠.
예, 그 시켰는데, 아, 그 보좌관 수사 왜 안 하냐.
어.
홍장원 너가 좀 알려줘라.
음.
이렇게 얘기해요.
네네.
네.
그러니까 홍장원이 아니다. 어떻게 내가 밝힐 수가 있겠느냐라고 하니까, 아니 너 국정원에서 이거 사유서 내지 않았느냐라고 하면서 이름을 계속 요구합니다. 강요해요.
어.
그러니까 홍장원이 그 이름은 내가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 그 이름이나 이런 거 밝히는 것은 개인정보와 관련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밝히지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어. 근데 그 지난번 나왔을 때랑 그 내용은 거의 비슷하네. 그것만 계속 집요하게 파고드네.
음.
그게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특히 이제 윤석열 변호인단에서 뭘 갖고 싶냐면 지금 체포명단 국회의원들
윤석열이가. 네.
예.
이거에서 가장 강력한 증거물이 홍장원 차장의 메모예요.
음.
근데 홍장원 차장은 입장이 강경해요.
음.
그럼 어떻게? 메모를 가필했디 같이 적어뒀다는 보좌관을 찾아서 회유를 해야 돼요.
음.
지난 이월 사일 날 헌재에서 윤석열 변호인단이 홍장원 차장의 보좌관 한 명을 회유를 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진술서를 받아봤어. 근데 홍장원 차장이 뭐라 그랬냐면 그 보좌관 아닌데요?
음.
보좌관이 여러 명이에요.
음.
그러니까 윤석열 변호인단은 이 홍장원의 보좌관을 찾고 싶은 거야.
음.
그런데 국정원이잖아요.
네.
그래서 홍장원 차장을 딱 얘기합니다. 지금 국정원법을 위반하도록 유도하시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제
아. <laughs> 아.
지귀연 재판부가 어 그거는 홍장원 증인님 말도 일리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예. 어.
그래서
어, 예.
어.
그렇게 지금 막고 있는 거예요.
아.
예.
아, 뉴스를 굉장히 이야기 형식으로 잘
<laughs> 아,
아, 그러네요.
이끌어내시네.
제맘대로 <laughs> 하고 있습니다.
어,
아, 대단한 것
네.
스토리텔링으로.
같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그, 이 결국은 그 시간 끌기야. 똑같은 얘기네, 오늘도.
그렇죠.
음, 그러네요.
어, 홍장원 차장 관련해 가지고는.
어.
네, 알겠습니다.
음.
아, 우리 검사님 때문에 지금 림프절에서 지금 다 막혀 있어요.
왜요?
<laughs> 중요한 얘기 다 묻혔어.
아니 그래서 중요한 건 그 안면거상을 하면
또 안면거상이야?
또, 또! 아니, 또!
또 그래서 마사지를 주기적으로 자주 받아야 된대요.
어. 어디를, 어디를?
아, 그래요?
림프절을?
아니 그렇지. 어,
어.
어.
마사지를 통해서 순환을 시켜야 되는데
예.
네.
그게 아마 구치소에서는 안 되지.
거기 아마가 아니고 안 되겠죠. 당연히 안 되겠죠. 네. 아니 그리고 우리 검사님 제가 하나만 여쭤볼게요. 왜 그 재판정에 나오는데 김건희는 마스크를 씁니까?
그러니까.
마스크가 코로나 때부터 쓸 수 있게는 돼 있었는데 그 예.
아니 제가 왜 이런 질문을 드리냐면 지난번 국정농단 때 내가 또 뭐 특정해서는 좀 말하기 그렇습니다만 어떤 그 연루됐던 아주 유명인이 있었는데 그분이 음.
예.
가발까지 벗고 나왔었거든요.
그랬죠.
예, 가발 벗고 나왔었어 당시에.
네네.
수감시설에서는 가발 착용이 안 되죠.
아니 그러니까 재판정에 나올 때 그래서 그게 되게 이슈가 됐어요.
예, 예, 예.
음.
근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본인의 조금 해가 되는 이미지에 굉장히 해가 되는 걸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 정도 편의도 안 봐준단 말이에요.
예. 음.
마스크는 당연히 벗겨야죠.
마스크가 근데 코로나 때부터 착용이 허가가 됐었는데 그 이후에 뭐 바뀐 거 바뀌었다는 얘기는 못 들었는데.
네. 아니 그 보스라고 좀 지휘해야 되는 거 아니냐는 겁니다.
음.
제 질문은.
아, 재판부가요?
예.
그렇죠.
네.
재판부가 뭐 마스크를 벗으라고 명령은 할 수 있겠죠. 근데 그 코로나 때는 마스크 쓰고 재판들을 다 했거든요.
예, 왜 안 해요? 음, 아니 코로나 아니잖아요.
그 이후에 변화가 없는 것 같아. 그
네.
아, 뭔가가?
이후에 뭐가 바뀐 게 바뀐 건 없는 것 같아.
아.
그 반대로 김예은 측 변호인이 한성진 판사한테 마스크 벗으라고 한 적은 있습니다. 그게 위계 공무집행 방해였었는데 <laughs> 당시에 한성진, 한성진 판사가 마스크를 쓰고 나왔어요.
<laughs>
아니 그 공개 재판인데 왜 마스크를 쓰고 나옵니까? 저희 그러면 재판 못 받습니다. <laughs> 실제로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갖고 뭐라고 했어요, 한성진이?
한성진이 다음번에 마스크 벗고 나왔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한성진 답답한 거예요. 재판은 해야 되는데 준비기를 약 한 오 개월 정도 했거든요. 사실 오 개월 준비를 할 게 없잖아요.
그렇죠.
계속 재판을 방해하고 이런 식으로 꼬투리를 잡으니까 오래 걸리고 아마 제가 두 번째 공판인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네.
상당히 지연되고 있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것도 우리도 요구해야 됩니다.
와,
김건희 씨에게 마스크 벗고 나오라고. 공개 재판이잖아요.
그렇지.
예.
예. <laughs>
야, 이건 말이 되냐? 내란의 중요 임무 종사자가 소송 지휘를 합니다.
그렇죠.
그 재판장 마스크 좀 벗고 하게.
나 오늘 재판 못 받습니다.
와, 나 진짜 신기하다 이거는.
와,
그래서 그때 화나서 나갔죠.
예.
아, 그래가지고 중간에 한성진 판사도 너무 이제 화가 나잖아요.
어.
요즘에 중계재판도 많이 보이잖아요. 이상 뭐
네, 기력이 없어.
음.
그렇죠.
네.
중간에 나간 적도 있습니다. 아, 여기서 재판 마치겠습니다 하고 원래 변호인이 얘기하면 그래도 기다려주거든요. 판사가. 판사 그냥 나가더라고요. 더 이상 듣기가 싫어가지고.
어,
음.
이런 적도 실제로 있었습니다.
참, 너무 권위가 많이 떨어진다 진짜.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자기 법정인데 자기가 <laughs> 먼저 나가면 그 포기하면 안 되는 거고 적절하게
재판이네, 재판이.
권위가.
소송지휘를 해서 그 법정에서 재판장의 명령에 따르지 않으면 우리가 처음에 얘기했던 감치가
아이고.
음.
네, 네,
가능하거든요. 근데 적절하게 제어를 해야지 그 그렇게 끌려다니면 어떡하나?
아 근데 윤석열 변호인단하고 음. 김용현 변호인단은 진짜 문제가 많네요. 어제 그 이하상 변호사 있잖아요.
예예예.
네,
감치명령 받았던.
예.
네.
또 어떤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가지고 이 방송으로 옮길 수 없는 이진관 판사에 대한
아, 어제 그 이후 사건 이후에.
예 유튜브 채널에 출연했는데 이진관 이놈의 땡땡 죽었어 이거 뭐 이런 아 거의 막말 수준의 지금
어어어. 와. 아, 이거 왜, 그 감치 이거 그냥 다시
와.
이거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특- 특정해서 어, 보통 이제 집행까지 실제로 집행까지는 잘 안 하는데 이번엔 집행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집행해야지. 그렇습니다. 해야 되겠네.
예.
이거는 되게 중요하네.
예.
감치해야겠네.
뭐 진격의 변호사들이라는 그런 유튜브 채널이 있나 봐요.
어. 진격의 변호사.
진격의 변호사들.
예, 어제
어.
예.
나가가지고 거의 뭐 막말, 욕설 이런 것들을 했다고 지금 보도가 떴습니다.
아, 감치해야지.
그
아, 이, 이 풀어주니까 이러고 있잖아.
예. 감치. 예.
실제로 재판부 안에서도 어떤 주장을 하냐면 특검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억울하면 너네도 유튜브 하시라.
근데 너네 유튜브 못하잖아, 공무원이라서.
와.
우리는 돼.
와.
아니 너네도 해.
그런 얘기를 한다고요?
이렇게 주장한 적도 있습니다. 이거는 중계재판으로 안 나왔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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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이게 새록새록 뭐
심각하네.
심각하다.
기억들이 떠오르네요.
아, 그런 걸 이제 메모를 딱
<laughs> 그렇죠.
와.
해놓다가, 네, 뭔가 요런 거, 아, 매불쇼에서 공개하면은 요 가치가 있겠다 싶으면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laughs>
네.
그런 거라면 저도 있죠.
네네.
아, 어, 있죠, 있죠, 있죠.
아, 오늘 있어요? 어, 오늘 하나 하고 가시죠.
많죠, 많죠.
마지막으로 하나.
그 앞에서도 하이라이트 재판 많이 보여줬지 않습니까?
예.
네네.
근데 이 감치가 오늘날의 일반적인 게 아닌 게 저는 이게 전략으로 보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 전날 재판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 특검이랑 멱살 잡고 싸울 뻔했어요.
음.
얘기하는데 처음에는 이 문제에 감치된 변호사들,
예.
음.
이 사람들이 재판부가 뭐 얘기하려 그러면 이거 무효 재판입니다 이렇게 했어요.
네네.
근데 지금은 다섯 명이 한 번에 동, 달려들어요.
와.
그래서 진행을 못 합니다. 그럼 이제 특검 측이 이제 듣다 듣다 너무하잖아요.
네.
예.
너네 이재명이 시켰냐, 서영교가 지휘하냐, 어?
음.
조은석이 시다바리 역할하러 나왔냐 이래요.
맞아요.
아이고.
그럼 특검 측이 열받잖아요.
예.
제지 좀 시켜달라고 판사한테 요청을 해요.
음. 맞아.
그러면은 껴들지 마요. 그러면서 어? 웃어? 웃어? 그러면서 아주 악랄하게 공격을 하거든요.
예.
어.
근데 재판부의 제지가 없었어.
아.
그러니까 오늘 이게 계속된 건데 김건희 재판에서 특이점이 발견돼요.
네.
김건희 변호인단은 그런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엊그제 갑자기 명태균 덕에 윤석열이 당선됐다고 하는 것은 국민들을 개돼지라고 호도하는 것이다라는 멘트를 써요.
음. 네.
예.
그걸 보면서 지금 아 윤석열, 김용현 그리고 김건희 재판부에서 모두 같은 전술을 쓰고 있구나.
음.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어떡하나 내가 매불쇼 가서 빨리 알려야지 하는데 그나마 어제 이지관 판사가 감치로 한번 막아준 겁니다.
네.
그래서 요거를 앞으로 계속해서 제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이, 아, 그 정도는 그 언론 보도 다 됐네요. <laughs> 나도 알고 있는 내용이었는데.
아, 들으면서 뭐, 어, 뭐가 나오겠지, 나오겠지,
그래요? 아, 그래?
아, 나 지금 나오겠지, 나오겠지.
나오겠지, 나오겠지. 그게 벌써 이 분 됐어. 나오겠지, 나오겠지.
와.
아, 여, 저한테만 이렇게 엄격한지
예.
아니, 엄격한 게 아니고.
모르겠어요.
어.
아이, 큰 소리 치지 마요. 이 분 뉴스 하는 분들을 이십 분을 안 쳐놓으니까 그러지.
아, 네. 네, 그러니까 안 되겠네. 앞으로 이 분 이상은 안 되겠어. 알겠습니다.
예.
여기서 재빠르게 마무리를 좀 짓도록
네.
예.
하겠습니다.